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 얼마 전에 전국의 아파트의 낙찰가율이 무려 85%를 돌파했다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낙찰가율 85%라고 하는 것은 감정가 대비 낙찰된 가격의 비율이 85%를 넘어갔다. 이를테면 감정가가 10억 원이다. 예, 그러면 낙찰가가 8억 5천만 원을 넘었다. 그런 이야기. 사실 경매가 또 부동산 시장의 어떤 선행 지표라고 한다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 투자 또 아파트 경매에 대해서 그 어느 때보다 또 관심이 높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최근에 저에게 똑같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서 3명의 상담 전화 또는 상담 문의가 있었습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지금 연신내역 5번 출구인가요? 네, 지금 아마 빨간색으로 된 커피숍이 있을 텐데 한의원 옆에 그 꼬마 빌딩이 경매로 나왔을 때 뭐 이를테면 감정가가 한 19억 원이다. 저한테 이제 시차를 두고 4분인가 5분인가가 연속으로 이제 상담 문의가 왔던 적이 있어요. 그때 한 분은 또 당시에 수강생이기도 했는데 아무튼 당시에 감정가 19억. 근데 이제 위치가 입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낙찰은 29억 원에 또 NPL 부실채권을 활용한 사람이 낙찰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똑같은 아파트 경매가 3명한테 상담 문의 또는 전화가 왔다. 이 아파트의 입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유찰됐다. 그러나 지금도 낙찰받기에는 조금 불편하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의 내용을 잘 알아둔다면 추후에 뭐 아파트나 빌라나 오피스텔 상가 경매에서는 더 이상 어려운 권리 분석이 거의 없을 정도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여러분들이 꼭 주목해서 시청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같은 아파트 경매 3명한테 상담 전화 또는 상담 문의가 왔다. 어떤 아파트고 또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 자, 이 아파트는 결론적으로 낙찰자는 낙찰받고 추가로 7억 5천만 원을 인수해야 되는 그러한 아파트입니다. 조금 독특한 케이스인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선순위 임차인 아시죠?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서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이 못 받은 보증금은 낙찰자가 추가로 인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배당 요구 여부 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해서 배당을 다 받는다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하면 보증금 인수해야 되고 배당 요구를 했다 하더라도 못 받은 보증금이 있으면 낙찰자가 떠나야 된다. 그만큼 선순위 임차인은 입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권리 분석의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매에서 또 나오는 이야기는 주택임차권 등기 명령이 나옵니다. 주택임차권 등기는 뭐냐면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에 임차인이 법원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해서 단독으로 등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요것을 하는 이유는 기존의 임차인이 가지고 있던 대항력, 우선 변제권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한다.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이사를 가게 되면 전출을 하게 되는 거니까 대항력도 없어지고 대항력이 없으면 우선 변제권도 없어진다. 그래서 임차인이 이사를 가게 되면 확정일자가 있더라도 실거주가 아니어서 우선 변제권이 사라진다. 대항력도 사라진다. 하지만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가 이루어지면 세입자가 보증금을 못 받은 채 이사를 간 이후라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가 유지된다. 즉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그대로 유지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아파트 경매에서 케이스인데요. 일단 선순위 임차인이 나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지 체크. 두 번째는 주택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주택임차권 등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을 낙찰자가 떠안을까? 떠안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했는지, 또 경매 등기와 또 임차권 등기 명령의 선후 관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매각물건 명세서를 꼭 체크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오늘의 아파트는요, 서울 성동구 서울 숲 더샵 아파트 경매입니다. 제가 한두 달 전쯤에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들을 데리고 성동구 임장을 했어요. 이를테면 왕십리역, 그 다음에 이제 한양대 입구역, 예, 쭉 가고 있는데 그중에 이제 자이 아파트를 봤는데 그 옆에 있는 아파트가 서울 숲 더샵 아파트였었다. 자, 이 아파트입니다. 서울 성동구 행당동의 서울숲 더샵 아파트. 현재 경매 나온 아파트는 32층. 일단은 선호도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급 면적이 43평형, 전용은 30.69, 대지권은 8.9, 사실상 주상복합의 아파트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감정가는 21억 4천, 최저가는 두 번 유찰돼서 13억 6천9백. 일단 두 번 유찰된 금액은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등기부의 빚은 30억 원. 그러면 사실상 경매가 취하 내지는 취소되기는 어렵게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5월 27일 날이 일단 입찰 기일인데 요때 이제 여러분들이 입찰하고 싶다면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을 가지고 가야만 한다. 다만 이번 두 번 유찰된 가격이 싼 것이냐 여부는 뒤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아파트는 42층 중에 32층이니까 로얄층 선호도가 좋겠죠? 전용 30.
자, 중요한 것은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권이에요. 근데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날짜보다 전입신고가 먼저 된 제3자가 있다. 문제는 이제 이 사람이 주택임차권 등기 명령을 했기 때문에 임차인으로 보입니다. 근데 날짜가 앞서기 때문에 선순위 임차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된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 여러분 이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했어요. 임차권 등기. 근데 아쉽게도 경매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차권 등기 안에 선순위 임차인의 요건, 우선 변제권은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임차권 등기가 임의경매, 그러니까 경매 등기 앞에 있다면 당연 배당권자입니다. 그냥 배당 요구를 한 임차인과 똑같아요. 그래서 배당을 받고 낙찰자가 책임질 게 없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 사건은 경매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만 한다. 만약에 배당 요구를 안 했다? 그러면 배당은 못 받고 그러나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떠안아야 돼요. 얼마를? 7억 5천만 원을. 위치는 뭐 나쁘지 않죠. 왕십리역. 정말 여러 개의 지하철역이 오고 가는 그런 곳인데요. 거기서 뭐 도보로 한 10분 또는 한 15분 거리. 또 2호선 한양대 입구역까지도 도보로 한 10분 거리. 그 다음에 중랑천이 보인다. 뭐 이런 부분도 있고요. 따라서 입지는 그냥 뭐 좋아는 보인다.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도로와 이런 지하철로 약간 갇힌 형국은 조금은 아쉽다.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보고 왔던 아파트는 여기 서울숲 리버뷰 자이 아파트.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뭐 나쁘진 않다. 전반적으로. 자, 권리 분석이 중요하죠. 여러분 중요한데 매각물건 명세서. 자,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예요. 2016년 8월 26일자 근저당권. 그런데 여기 박모 씨 선순위 임차인 요건을 갖추고 있어요. 전입신고 빠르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했냐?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선순위 임차인이 못 받은 보증금 누가 책임지냐? 낙찰자가 책임을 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함부로 두 번 유찰됐다고 싸다고 낙찰 받으면 안 된다. 왜? 추가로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아까 7억 5천만 원 떠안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 잊지 않길 바라고요. 일단 국토부 실거래가 2024년도에 같은 평형대가 없는데요. 2023년도 없습니다. 예, 조금 큰 면적이 22억, 예, 조금 작은 면적이 16억 5천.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근처 중개사무소 한 세 군데 들러서 시세를 정확하게 파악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때보다는 아마 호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었겠다. 중간 면적인데요. 요것은 중개사무소에 가서 체크를 해보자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하길 바라고, 시세 파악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매에서 말소 기준 권리죠? 예, 말소 기준 권리. 아, 근저당. 예, 요 날짜. 아까 요 날짜보다 전입신고가 빠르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중요한 것은 또 하나 이게 중요하죠. 경매 등기 2023년 3월 7일. 그런데 임차권 등기가 7월 19일 늦게 됐어요. 이게 만약에 순서가 바뀌었다면 배당을 받고 나갈 텐데 아쉽게도 경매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 되었다. 별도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배당은 없다. 낙찰자가 떠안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공부하는 가장 공신력 있는 강의 4월 24일 1년 투자클럽반 경매를 위주로 다양한 재테크 공부를 하는 그런 강의입니다. 매달 두 번째, 네 번째 수요일 날 수강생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다양한 특전도 있고 가성비는 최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1차적으로 좀 쉽고 가벼운 강의를 먼저 듣고 싶다면 4월 27일 토요일 날 진행하는 제1기 부동산 경매, 공매, 소액 실전반 4월 27일부터 5월 25일까지 토요일 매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이론 3번, 임장 2번을 합니다. 경공매 투자의 가장 기본 제대로 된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과 강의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울 성동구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물건, 일단 직관적으로 두 번 유찰됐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해 보이고 좋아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리상에 문제가 있다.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요 정도의 내용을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뭐 아파트 경매, 오피스텔, 상가, 빌라, 단독 다가구 입찰하는데 권리분석상의 어떤 능력, 저는 충분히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좀 반복적으로 잘 들어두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나오는 용어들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찾아서 스스로가 공부하는, 그래서 자생력을 갖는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더욱 행복한 한 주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